안녕하세요. 고래등입니다. 편안한 밤 보내고 계시나요? 지금 시간이 솔직히 새벽 1시가 넘었습니다. 제 아내하고 오늘도 즐거운 이야기를 하다가 이렇게 또 늦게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오늘은 제 아내가 눈이 초롱초롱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김민식PD 관련 영상을 보면서 제가 느꼈었던 이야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김민식 PD는 2000년도에 논스톱이라고 하는 지금 굉장히 핫한, 과거에 굉장히 핫했고 요즘도 많은 사람들한테 추억이 된, 그리고 굉장히 좋았었던 그런 드라마 예능 PD였죠. 그 당시에 최고의 톱스타는 정우성이었습니다. 그 정우성을 많은 그 신입 PD들이 자신의 그 출연작에 캐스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그 김민식 PD도 신입이었죠. 그래서 정우성을 캐스팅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였대 그 선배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우성도 5년 전이나 10년 전에는 지금과 같이 프로필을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거절을 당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한테 캐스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던 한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제2의 정우성을 찾는 게 너의 일이야. 그래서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프로필을 계속 검토를 하던 중에 발견한 것이 이름이 생각이 나지가 않네요. 예, 조인성입니다. <laughs> 네, 지금은 이제 19년 정도가 지났죠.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로부터 이제 톱스타, 대톱스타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렇게 반열에 올랐지만, 그 당시에는 그 프로필을 들고서 캐스팅을 이렇게 구걸할 수밖에 없는, 정말 그렇게 절박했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은 현재의 모습을 보고 기대를 하지 않거나 희망을 버리고 또한 그 사람한테 내가 소중한 것들을 나눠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5년 뒤, 그 다음에 10년 뒤에 어떤 모습이 될지 그것을 생각을 하면서 그 사람한테 더 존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섬기는 마음으로 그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눠줄 때 분명히 5년 후, 10년 후에는 정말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멋진 사람으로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1화는 김민식PD가 한양대학교 자원학과라고 하는 학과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되었어요. 김민식PD가 공부를 굉장히 못했었나 봐요. 그래서 1지망을 떨어지고 2지망에 커트라인이 거의 미달인 그 학과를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 이제 자원학과가 무슨 학과인지 몰랐었는데, 이제 과거에 이제 보다 보니까 광산학과였다고 합니다. 광산학과가 이제 석탄을 채굴을 하거나 그다음에 석유를 시추하는 그런 것을 분석하고 하는 일들이겠죠. 그래서 학과에는 너무 재미가 없어갖고 그 주위에 건국대 이제 주위를 이렇게 배회를 했었나 봐요. 그리고 한 장의 포스터를 보게 됩니다. 그 포스터는 전국 일주를 여름방학에 하기 위한 포스터였어요. 그러니까 모집 동아리에서 모집을 하겠다라고 하는 포스터였죠. 그래서 김민식PD는 그것을 보고 무슨 생각인지 모르지만은, 아, 난 여기 지원을 해봐야 되겠다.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사람은 한양대생인데 건국대에서 모집을 하는 그 동아리에 들어가겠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생각인지 모르지만은 그 건국대 안에 들어가서 그 포스터 한 장을 들고서 거기에 입사 지원서를 쓰고 기다리게 됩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이제 동아리 회원 중에 선배겠죠. 선배가 이제 부릅니다. 아, 이제 몇 번 들어오세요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김민식 PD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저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괜찮아요. 자전거 없어도 괜찮으니까 들어오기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고, 아니요, 그게 아니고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자전거 못 타도 됩니다. 먼저 운동장을 해서 연습을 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세요 라고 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요. 저는 건국대생이 아니라 한양대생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갑자기 모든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분위기가 싸늘해졌죠. 그런데 이제 그 옆에서 묵묵히 어떤 한 사람이 체인을 계속 감고 있다가 시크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 동아리 회칙 중에 타 대학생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회칙은 없잖아? 그럼 들어와도 되지 않아? 그랬더니 또 일리가 있네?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김민식 PD는 처음으로 임계점을 넘는 그 전국여행, 사이클을 타고 전국여행을 일주를 합니다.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15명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한계령을 올라갈 때 한 3시간 정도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이제 임진각에 이르렀을 때 4명의 사람만 남죠. 자기를 포함해서요.
그리고 얼굴이 사색이 된 그 김민식PD, 땀을 막 너무나도 흐르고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는 김민식 PD를 보고 선배가 와서 등을 두들기면서 너 굉장히 고달팠을 텐데 다른 사람들은 다 포기했는데 왜 포기하지 않았니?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도 안 되는 조건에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선배들이 저를 믿고 이렇게 함께 해줬기 때문에 저는 그 기대에 부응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하는 게 그게 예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선배가 자기를 와락 끌어안았다고 합니다. 참 감동적인 스토리죠. 이때부터 김민식 PD는 자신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자원학과를 나왔고, 이분은 영업사원을 했어요. 왜냐면은 학점이 되게 안 좋았고, 그 다음에 경력도 없었고, 스펙이 없었으니까 스펙을 보지 않는 영업사원에 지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외국어 통역 대학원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원한 것이 방송 PD입니다. 방송 PD에 지원했을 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만류를 했습니다. 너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그런 스펙도 높아야 되고, 그리고 경험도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거기 지원하는데 가능하겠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김민식 PD가 이야기를 합니다. 입사 지원서를 쓰기 전까지는 내가 합격할지 안 할지 모른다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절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들을 수 있는 소리지만 내 자신한테는 최소한 기회를 주고 그 다음에 용기를 주고 무언가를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 나에 대한 배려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내 스스로 마음먹은 일을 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는 제 아내가 올해 이번 주 저하고 이제 라이언킹이 아니라 그 스파이더맨을 같이 이제 영화를 보려고 하다가 시간이 안 돼서 스타벅스 가서 이제 책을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성수동에 요즘 굉장히 핫한 카페가 있는데 우리 그쪽에 한번 가볼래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 아내는 저를 배려한다고 생각해서 제가 좋아하는 일, 제가 무언가 이제 책을 읽으려고 하면 스타벅스에 가서 책을 읽고요. 뭘 먹으려고 하게 되면 항상 제가 좋아하는 것을 먼저 선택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기 스스로 마음먹은 일을 결정을 하고, 그리고 우리 둘이가 방향치하고 길치잖아요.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서로 물어가면서 이제 우리가 가고 싶었던 그 카페에 가서 거기서 즐겁게 사진도 찍고 거기서 책도 읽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기가 마음먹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누군가의 삶을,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인데 우리는 이 사랑을 주려고만 노력을 했던 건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방향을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다라고 저는 정의를 해봤어요. 서로가 연애 시절에는 다른 방향으로 삶을 살지만 평생을 같이 살기 위해서 그 마음들을 계속해서 한 방향으로 일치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최지훈 작가가 저보고 한번 영상 중에 노래를 한번 불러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으로 한번 이 사랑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laughs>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좀 불러볼까요? 나영이요? <laughs> 시작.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모든 것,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좀 창피합니다. <laughs> 그런데 최지훈 작가가 부탁을 했었던 거니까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한번 불러봤습니다. 사랑이 처음에 대중들한테 알려졌을 때 성경의 구절들, 아름다운 구절 중에 무조건적인 사랑, 영원한 사랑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는 사랑을 느끼는 기간이 3개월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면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에 삶을 살면서 사랑이라고 하는 도파민의 에너지들이 사라지게 되죠. 그런데 방금 제가 노래를 한 것처럼 그 많은 다양한 요소, 오래 참아야 되고 온유해야 되고 서로 믿고 그 다음에 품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야기한 것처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날까지 있겠지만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사랑이라고 하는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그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영원을 약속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두서없이 이야기를 하였지만 여러분 자신을 믿으시고요. 그 다음에 누군가한테 사랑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할 수 있는, 내가 스스로 마음먹은 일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한번 외치면서 마음속으로 간절히 원하고, 내일부터는 진짜 내가 정말 다른 사람들이 나를 거절을 하더라도 내가 마음먹은 일을 할 거야, 내 스스로 결정한 일을 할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도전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떤 거절의 순간이 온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내 자신을 믿으면서 내가 마음먹은 일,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고래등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부족한 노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래등이었습니다.